밤 10시가 되어야 겨우 해가 진다. 긴 하루, 쉴 곳이 필요하다. 이곳은 농장을 개조해서 만든 숙박업소. 웨일즈의 많은 곳이 관광지가 되면서 많은 농장들이 팜스테이를 하고 있다. 웨일즈의 시골살이를 체험하기에 딱 좋다. 그런데 손님용 방은 달랑 2개. 돈을 버는 것이 주 목적은 아닌가 보다. 침대에 누워 밀린 일기도 쓰고 창틀에 기대 나무와도 이야기하고픈 아늑한 공간. 다락방 같은 내 방은 나를 동화 속으로 초대했다. 다음 날, 어젯밤 늦어서 보지 못했던 풍경이 숙소 밖에 펼쳐져 있다. 소박한 시골꽃이 친근하다. 팜스테이를 시작한 후 한국인은 처음이라는 주인 아주머니가 나에게 양들을 보여주겠단다. 양들 사이에 있는 그녀가 꼭 영화 사운드 오브 뮤직의 마리아 같다. 그놈들 필사적으로 먹는다. 그런데 평소에 보던 사람과 달라서일까? 이 녀석들 갑자기 나에게 다가온다. 양들의 종류도 참 많다. 이 양들은 꼭 망아지 같다.
The coffee pot is blocking everything so and so yeah, I mean, we want to show the audience in Korea how is it like.
웨일즈식 아침 식사가 차려져 있다. 잉글랜드식과 다른 게 뭐지? 어쨌든 사 먹는 것보다 훨씬 맛은 좋다.
풍미산?